롤러코스터 방송국 탐구생활 KUTV 지원편.
편집할 어떻게 하는 거지? 총으로 괴짝을 쏘 개태가 괴.
곧 개강이에요. 침대에 누워 생각해보니 25학번 승욱이는 입학하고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친구들은 여행도 가고 동아리도 하고 바쁘게 보내던데 갑자기 현타가 오기 시작해요. 2학기부터는 뭔가를 해봐야겠다는 다짐을 하며 노트북을 켜요. Oh my god. KUTV 선발 공지가 떴어요. KUTV는 고려대학교 유일 자치방송국으로 친구 준영이가 활동하고 있어요. 승욱이는 어렸을 때부터 방송국 로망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경험이 없는 승욱이는 고민을 해요. KUTV는 촬영 편집 경험이 없어도 들어와서 배울 수 있어요.
이거 완전 나를 위한 무대잖아.
승욱이는 자신의 미래 모습에 신이 나기 시작해요. 그런데 우라질레이션, 모집기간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어요. 마음이 급해진 승욱이는 지원서를 찾아보기 시작해요.
나는 기자 꿈이니까 보도부 지원해봐야겠다.
보도부 국원이 되었어요. 보도부장이 승욱이를 불러요.
혹시 아나운서 과제 다 했어요?
저번 주에 나온 아나운싱 TR 과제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 있어. 한번 보여줄까?
오, 네.
승욱이는 자신이 넘쳐요.
9월 9일 진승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Oh my god. 사실 승욱이는 부산 상남자였어요.
아, 너무 좋은데 한 번만 따라오세요.
심각성을 인지한 보도부장이 승욱이를 끌고 제작실에 데려가요. 보도부장의 특급 TR이 시작돼요.
승욱 씨, 저 한번 따라해보세요.
열정이 넘치는 보도부장은 승욱이를 거의 오상진으로 키울 기세예요.
아! 아!
발성 연습을 하다 보니 가창력도 덤으로 따라와요.
민심, 의미, 민주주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발음 연습도 한 승욱이는 점점 보도부 국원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좋았어. 권총으로 괴짝을 쏘 개태가 괘씸해 괴태에게 괴짝에 부서진 귀퉁이를 붙여 괴짝을 완성해 놓으라고 했다.
사투리도 완벽히 고쳤고 이제는 쇼미더머니에 출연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예요.
이것으로 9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연습 끝에 진짜 앵커가 된 승욱이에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런 꿈이었어요. 아이돌 직캠을 즐겨보는 승욱이는 기술부도 끌리기 시작해요.
근데 나 카메라 만지는 것도 좋아. 가보자.
기술부 국원이 되었어요. KUTV는 지금 고연전 중계 캐스터 소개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기술부 국원인 승욱이는 카메라를 잡는 역할을 맡았어요.
승욱 씨, 장비 다룰 줄 알아요?
카메라를 다룰 줄 아냐는 기술부장의 말에 승욱이는 자신이
네, 나도 원래 이런 것도 잘해요.
뭐야, 에이스 국원이 들어왔네.
넘쳐요.
다들 박수!
모든 국원들의 관심을 즐기고 있는 게 분명해요. 왜냐하면 부산에서 올라온 승욱이는 오늘 카메라를 처음 보니까요.
지금 고연전 중계 홍보 영상 좀 찍어줄래요?
물론이죠.
기술부장의 새로운 부탁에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대답은 하고 봐요. 우라질레이션, 이런 똥캠으로는 기술부장에게 인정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순간 기술부장이 다가와요.
승욱 씨, 이게 뭐예요? 빨리 화벨 좀 올려보세요.
실습 한 번에 승욱이의 비밀이 들켜버렸어요.
이러면은 고연전 중계 못해요. 빨리 저기 앉아보세요.
하지만 괜찮아요. 기술부장의 특급 장비 TR이 있으니까요.
이게 노출, 이게 화이트 밸런스.
장비를 하나도 몰라도 어느새 장비 마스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혹시 캠코더 알려주실 수 있어요?
캠코더? 오빠가 알려줄게.
짝짝짝 멋진 오빠가 된 승욱이는 이제 장비 마스터예요. 승욱이는 달콤한 상상에서 슬며시 깨요.
발성도 잘하고 촬영도 잘하고 진짜 나 못하는 게 뭐지?
이번에는 제작부에 들어가는 상상을 해봐요.
제작부를 한번 지원해볼까?
제작부 국원이 되었어요. 다들 분주한 편집실에서 빈자리에 슬그머니 앉아요. 선배들이 모두 신입국원 승욱이에게 반갑게 인사해줘요.
안녕하세요.
그때 제작부장이 승욱이를 불러요.
승욱 씨, 혹시 정규방송 1조 유튜브 썸네일 제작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작부장이 유튜브 썸네일을 제작해줄 수 있냐고 물어요.
네?
오늘 미션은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예요.
저 원래 그런 거 잘 만들어요.
제작부장의 응원에 승욱이는 어깨가 마구 솟아요. 우라질레이션, 승욱이는 컴맹이에요. 포토샵 몰라요. 프리미어 프로 몰라요. 애프터 이펙트 몰라요.
PNG 파일 어떻게 만들지?
사실 승욱이는 그림판도 제대로 쓸 줄 몰라요.
그럼 그래야겠다.
제작부장이 흐뭇한 표정으로 자리에 와서는 승욱씨의 컴퓨터를 쳐다봐요.
승욱 씨 뭐예요?
네?
Oh my god, 그림판으로 썸네일을 만들고,
유튜브 썸네일 비율이 뭐 이래요?
아닌가요?
아니 그리고 있어요.
유튜브 썸네일 비율은 16대 9예요.
제작부장이 승욱이에게 올바른 비율을 알려줘요.
승욱 씨가 그린 건 한 2대 13?
옆자리 선배들도 안타까워해요.
승욱 씨, 따라와 보세요.
제작부장의 쪽집게 TR이 시작되려고 해요. 오늘 제작실만 세 번째예요. 벌써 좀 정겨워진 것 같아요.
핀머스 크기 보정할 수 있고, 보이죠?
포토샵도 프리미어 프로도 애프터 이펙트도 모두 트레이닝을 해요.
자, 열고자 하는 창의 크기를 설정해서 썸네일 만들면 몇으로 만들어야겠어요?
2대 23?
겠어요?
제작실에 자신만만한 휘파람 소리가 들려와요. 제작부장의 트레이닝 덕분에 승욱이는 이제 편집 마스터예요. 후배들이 물어봐도 당당하게 대답해줄 수 있어요. 후배 국원이 말을 걸어와요.
네?
혹시 포토샵 좀 알려줄 수 있어요?
Oh my god, 자신감이 넘쳐 흘러요.
오빠가 알려줄게.
후배들도 모두 승욱이를 믿고 따라요. 승욱이의 꿈이 커져만 가요. 설렘에 승욱이는 KUTV 지원서를 빠르게 써내려가요.
진승욱 치킨 먹으러 와.
응?
최애음식 치킨보다 KUTV가 우선이에요.
알겠어, 잠깐만.
후다다닥 지원서를 정성껏 채워요. 모집 기간은 9월 2일부터 9월 8일까지예요. 여러분도 빨리 지원하세요. 쇼츠도 재미있게 만들었는데 그것도 보고 가세요.
Thank you for the good times.